고용정보원 입사 과정과 휴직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제기되는 민주당 문재인 후보 순서인데요. 당시 고용정보원장은 문 후보가 민정수석을 지낼 때 행정관으로 함께 근무했던 권재철 씨였습니다. 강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이일 고용정보원에서 인사위원회가 열립니다. 문준용 씨 휴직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입수한 당시 회의록입니다. 위원회 간사는 문 씨가 미국 뉴욕에 있는 파슨스라는 디자인 학교 석사 과정에 합격했고 입학 연기 신청이 돼 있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또 석사 과정 전 단계로 육 개월간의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등록한 상태라는 말에 위원 전원이 휴직에 찬성합니다. 문 씨가 제출한 휴직 신청서의 학업 계획도 육 개월 어학연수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가 확보한 어학연수 증빙 서류엔 연수기간이 이천팔 년 삼월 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단 사 주로 돼 있습니다. 입사 일 년차가 막 지난 직원이 사 주짜리 연수계획으로 육 개월의 휴직을 받아낸 겁니다.
일, 이 년 차에 학업의 이유로 휴직을 한 사례는 두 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문준용 후보 딸입니다.
문 씨는 사 주 연수 후 퓨즈박스라는 미국 웹 디자인 회사의 인턴 사원으로 일했습니다.
학생 신분만 되면 이제 무급 인턴으로 일을 하는 거에는 이제 크게 지장이 없고, 그게 나중에는 이력서나 이런 데서 사용이 될 수 있으니까.
휴직 신청 당시 파슨스 입학이 연기돼 있다는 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그 당시 육 개월 어학과정에 등록을 하고 휴직 신청을 하니까 아직까지 석사 과정에서 admission이 안 왔기 때문에 그걸 보고 연장해 주기로 하고 일단 육 개월 선 휴직.
휴직 당시 입학이 연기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입학 절차를 밟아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설명입니다. 실제로 파슨스에 문의한 결과 석사 과정의 연기는 안 된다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지난 이천십삼 년 자서전에서 아들의 입학이 일 년 연기돼 고용정보원에서 일하게 됐다고 말한 것과도 배치됩니다. 고용정보원 측은 회사 발전에 문 씨의 큰 역할이 기대된다며 휴직을 허가해줬지만 문 씨는 파슨스를 졸업하고 바로 퇴사했습니다. 고용정보원은 십삼 개월 다닌 문 씨에게 유학 휴직 기간을 전부 포함시킨 삼십칠 개월치 퇴직금을 지급했습니다. 문재인 후보 측은 휴직 과정은 적법한 절차를 통해 허가를 받았으며 파슨스로부터 입학 연기가 가능하다는 통보를 받은 사실이 있다고 밝히면서도 관련 자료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민수입니다.
세월호 소식입니다.